솔새와 소나무. 글 임원호, 그림 허구, 출판사 길벗어린이. 쌀랑바람 늦은 가을날 저녁 때였습니다. 엄마를 잃은 작은 새 한 마리가 헤맵니다.
엄마야, 찍찍. 엄마야, 찍찍.
울며 부르며 산으로 들로 헤맵니다. 하지만 어디를 갔는지 엄마 새는 이내 없었습니다. 나무 숲을 가시덤불 그 속에도 없었습니다. 그러는 동안에 저녁 해가 꼴딱 산을 넘었습니다. 서쪽 하늘에 공단놀 사라지고 어둑어둑 캄캄해집니다. 작은 새는 하는 수 없이 엄마는 그만 찾고 잠잘 길을 찾았습니다. 버드나무한테 가서 사정말을 했습니다.
여보세요, 여보세요, 버드나무님. 당신의 품 안에다 자장자장 하룻밤만 재워주세요. 엄마를 잃고 헤매는 몸입니다.
했더니만 버드나무는 으쓱으쓱 우쭐거리며 말했습니다.
아유, 안 된다, 안 돼. 지저분해서 일 없다. 내 몸에다 응가나 해놓으려고.
작은 새는 태박을 맞았습니다. 하는 수 없이 오동나무한테 다시 사정말을 했습니다.
여보세요, 여보세요, 오동나무님. 당신의 품 안에다 자장자장 하룻밤만 재워주세요. 엄마를 잃고서 헤매는 몸입니다.
오동나무는 마찬가지로 으쓱으쓱 몸을 뒤흔들며 말했습니다. 아휴, 안 된다, 안 돼. 지저분해서 일 없다. 내 몸에다 응가나 해놓으려고. 이번에도 태박을 맞았습니다. 또 하는 수 없이 참나무를 찾아가 사정말을 했습니다.
여보세요, 여보세요, 참나무님. 당신의 품 안에다 자장자장 하룻밤만 재워주세요. 엄마를 잃고서 헤매는 몸입니다.
참나무도 마찬가지 으쓱으쓱 몸을 흔들며 말했습니다.
에휴, 안 된다, 안 돼. 지저분해서 일 없다. 내 몸에다 응가나 해놓으려고.
이번에도 태박을 맞았습니다. 또 하는 수 없이 소나무를 찾아가 사정말을 했습니다.
여보세요, 여보세요, 소나무님. 당신의 품 안에다 자장자장 하룻밤만 재워주세요. 엄마를 잃고서 헤매는 몸입니다.
이 말을 듣고 소나무는 까딱까딱 고개짓하며 말했습니다.
아이고, 가엾어라. 어서 이리 들어온. 어쩌다가 엄마를 잃었니? 자장, 자장, 하룻밤 내 재워주마.
작은 새는 오들오들 몸을 떨면서 소나무 품속으로 포르르 날아들었습니다. 소나무는 작은 새를 폭 안아주었습니다. 그러고 나서입니다. 왕바람 칼바람이 저 저 북쪽에서 몰려왔습니다. 바람은 막 돌아다니며 야단을 피웠습니다. 나무 나뭇잎들을 말짱이 떨어 놓습니다. 벌판의 버드나무 잎도 떨어 놓았습니다. 마을의 오동나무 잎도 떨어 놓았습니다. 산 위의 참나무 잎도 떨어 놓았습니다. 하고 또 소나무 아태로 들어 덤볐습니다. 소나무는 작은 새를 꼭 껴안고 코 재웁니다. 왕바람 칼바람은 이걸 보았습니다.
여기서는 작은 새가 코 자는구나. 착한 나무 귀여운 새 그냥 두자. 요거는.
왕바람 칼바람은 소나무를 쓰다듬어만 주고 그냥 지나갔습니다. 소나무는 작은 새 덕분에 잎새 하나 까딱없이 말짱했습니다. 작은 새는 소나무 덕분에 추운 밤을 코 잘 잤습니다.